어린 시절 전 할아버지와 많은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. 할아버지는 옛 추억을 회상하시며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. 할아버지는 한때 한국전쟁에서 통역병으로 활약하셨습니다. 그래서 전 한국전쟁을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었죠. 할아버지는 유엔군과 국군의 사이에서 소통의 다리 역할을 하셨다고 합니다. 이야기가 끝날 때쯤 할아버지는 칠교 조각으로 다리 모양을 만들곤 하셨습니다. 저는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모두에게 들려주고자 합니다. 그것이 제가 지금 이곳에 가이드로 서 있는 이유입니다.